충청북도 영동은 신선이 내려와 놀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질 정도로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강선대, 용이 승천했다는 용암, 사계절이 아름다운 도마령고개 등 천혜의 환경을 품고 있는 고장이다. 뿐만 아니라 금강 주변에 충적토에서 재배해 당도와 맛도 일품인 복숭아, 사과, 감, 배와 같은 특산물들이 풍부한 과일의 고장이기도 한데, 과일의 고장 영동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제작진. 과연 어떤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을까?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방송국에서 나왔는데요. 그 혹시 영동에서 좀 유명한 작물이 있다는데 어떤 게 있나요?
예. 포도가 유명하죠. 포도주. 그것도 몰라요, 포도주.
영동의 포도도 유명하다? 영동에는 사과, 복숭아뿐 아니라 포도도 유명하다는데,
이 지역에 그럼 포도로 좀 고소득을 올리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세요?
예. 여, 저기 돈도 많이 벌고 상도 많이 받고 그런 사람 있죠.
영동의 명물 포도로 고소득도 올리고 상도 받은 부자농부를 찾아 나선 제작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네네.
선생님 여기서 포도로 좀 고소득 올리시는 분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혹시 고소득 올리시고 계신가요?
네. 네. 아, 뭐, 저뿐만 아니라 이게 그, 이 지역에 포도 농사 짓는 사람들은 고소득을 많이 올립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이 지역에서 뭐 상도 받고 이러신 분이 있다 그러는데 혹시 선생님이신가요?
아, 이때 잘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포도로 고소득을 올리고 있는 안남락 부자농부. 이곳이 바로 부자농부가 농사짓고 있는 포도밭. 구월이 되면 탱글탱글하면서도 까맣게 잘 익은 포도들이 주렁주렁 열리며 수확의 손길을 기다린다는데,
선생님 소득 얼마나 올리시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걸로 삼억 정도 합니다.
포도로 인한 소득이 연매출 삼억 원? 부자농부에게 삼억 원의 고소득을 올려주는 포도는 어떤 포도일까?
영동에서 많이 나는 캠벨얼리라는 포도입니다. 영동뿐만 아니라 전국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포도입니다.
캠벨얼리 포도는 우리나라 땅에서 잘 자라 가장 많이 재배하고 있는 품종으로 신맛과 향기가 강해 과질이 탱글탱글하고 과즙이 풍성하다.
야, 한번 드셔보세요. 아, 새콤달콤 엄청 맛있습니다.
음, 아우 너무 달다.
네, 맛있죠?
너무 달고 맛있네요.
당산 비율, 그러니까 단맛하고 그 신맛하고 비율이 예, 아주 좋아가지고 새콤달콤 아주 그 맛이 아주 좋습니다.
포도에는 안토시아닌, 비타민, 유기산이 풍부하고 씨에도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암 예방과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이 포도밭 선생님 그럼 규모가 어느 정도 되세요?
지금 한 천칠백 평 정도로, 어, 농사 짓고 있어요. 이게 이제 적은 평수는 아닌데 이제 또 그 주위에는 또 이보다 훨씬 많이 해요. 아, 이 지역이 이제 그 과일이 많이 되는데 특히 그 포도가 내륙 산간 지방이라서 그 일교차가 아주 심하고 약간의 뭐 석회질도 약간 있으면서 자갈밭이 많아가지고 물빠짐이 아주 좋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과일은 물빠짐이 좋아야 이제 그 단맛이 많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 그 키우는데 아주 좋습니다.
타고난 지리적 환경 속에서도 그만의 특별 관리법이 있다는데, 통 속에 의문의 액체를 넣는 부자농부, 대체 뭐라는 걸까?
어, 포도를 이용해 가지고, 어, 액비를 만드는 거예요.
포도로 액비를 만든다?
포도가 좋지 않은 거를 이제 부산물을 이용해 가지고, 어, 액비를 만들어요. 만드는데 여기 이제 방법은 이제 설탕을 좀 첨가를 하고 한 뭐 숙성을 한 다음에 그 이제 물로 이제 포도에 이제 그 방제를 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열정으로 키우면 신뢰는 따라온다. 부자농부가 포도의 부산물로 액비를 만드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병충해를 예방하기도 하고 이 당도가, 포도 당도가 이렇게 그 그냥 일반적으로 한 것보다는 당도가 많이 높아져요. 어, 그래서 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뿌리는 겁니다.
게다가 포도는 포도 유리나방과 같은 벌레에 취약한데 포도를 지키기 위해 수고스럽지만 직접 만들고 있었다.
이제 뭐 농약을 이제 뿌려도 되는데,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먹는 거기 때문에 가능하면 뭐 쉽지는 않지만 천연적으로 이렇게 그 액비를 만들어서 뿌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정성스럽게 재배한 포도를 수확하는 부자농부. 그런데 요리조리 살펴보더니 포도를 골라 담는 모습. 잘 익은 포도를 골라내고 있다는데,
어, 잘 익은 포도는 요게 그 꼭지 달린 그 가지에서 내려오는 게 이 갈색을 약간 띠면서 이렇게 노란색을 띠는 게, 어, 잘 익은 포도예요. 하얀 분이 아주 곱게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포도가 또 이제 바로 수확된 거는 분이 곱게 피고 아주 단단한 거, 탱글탱글한 게 맛있는 포도예요.
부자농부는 그중에서도 잘 익은 포도를 골라서 담고 있었던 것. 그런데 수확해야 할 잘 익은 포도를 그냥 지나치더니 뭔가 유심히 살펴보며 찾는 듯한 부자농부.
저는 이제 생가를 팔지 않고 가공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아주 작은 거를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작은 포도를 찾는다?
보통 잘 익은 포도는 알이 큼직한 게 좋은 게 아닌가? 왜 알이 작은 포도를 찾는 걸까?
그 일반 포도, 캠벨 포도 당도가 십삼에서 십사 브릭스 되는데 이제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물을 많이 주지 않고 이게 알 큰 것보다는 작은 게 당도가 많이 높아져요. 경험에 의해서 십오나 정말 잘 지면 십육까지도 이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올 때는 수확을 늦춰서라도 높은 당도를 유지하려고 한다고. 그나저나 생과를 판매하지 않는다면 대체 이 많은 포도를 어떻게 판매한다는 걸까?
예, 이제 가공 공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가공 공장.
예.
포도로 어떤 가공을 할까? 포도즙, 포도잼 전혀 감이 오지 않는 제작진 일단 따라가 보는데, 부자농부가 도착한 이곳은 부자농부가 운영하는 가공 공장. 포도로 어떤 가공품을 만들까?
포도를 이제 농사져 가지고, 어, 생과를 팔지 않고 다 가공해서 와인을 만들고 있어요.
포도로 와인을 만든다?
그 생과로 파는 것보다 그 가공해서 와인을 만들면 부가가치가 한 제가 볼 때는 한 두 배 이상 세 배 가까이 충분히 됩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포도향이 진하게 우러날수록 소득은 술술 풀린다. 생과로 파는 것보다 시간은 걸리지만 부가가치나 상품성 가치가 높아 와인으로 가공한다는 부자농부. 와인을 만들려면 먼저 줄기를 분리해야 한다고.
기계가 제겐 파색인데, 어, 요게 이제 기계에 넣으면 그 포도 줄기예요. 예, 포도 줄기하고, 어, 그 포도 알은 이제 터트려져 가지고, 어, 펌프로 통으로 들어가고,
포도알과 줄기가 분리되면 줄기는 버리고 터뜨린 포도알은 포도 껍질과 씨를 제거하지 않고 함께 숙성하는 스테인리스 통으로 직행.
안토시아닌이 껍질에서 다 우러나오는 거고, 또 씨는 탄닌이 있어서 떫은 맛이 이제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 껍질에서 소량 나오지만 그 씨에서, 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씨 껍질 같이 발효하는 거예요, 레드 와인은.
와인의 맛은 포도의 껍질과 씨에서 나오기 때문에 와인을 만드는 포도는 알도 작고 씨도 많은 게 좋다는 것. 발효가 잘 되라고 저어주더니 몇 방울 떨어뜨려서 무언가 확인을 하는 것 같은 부자농부.
굴절 당도계인데 그 포도의 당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그 재고 있는 거예요. 그 효모가, 어, 단맛을 먹고 만들어내는 게 알코올하고 탄산가스를 만드는데, 그러니까 단맛의 정도에 따라서 알코올이 높거나 낮거나 그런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도를 알아야 이 즙은 몇 도짜리 와인이 만들어지는 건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당도계를 체크하는 겁니다.
와인은 포도 자체의 당분과 자연 효모에 의해 발효되어 만들어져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요게 이제 한 삼 일 지나면 효모가 단맛을 먹고 이제 그 보글보글 이제 기포가 올라와요. 그러다가 한 일주일 정도, 오 일 정도 되면 볼볼 끓어요. 그리고 이제 술이 다 되는 거는 한 칠 일 정도가 되고 매일 한 번씩 이렇게 젖어줘야 됩니다.
매일 저어주고 당도를 측정하며 애지중지 숙성한 포도는 일주일이 지나면 부글부글 끓기 시작한다는데, 이때부터 두 번째 작업을 준비한다는 부자농부. 숙성한 포도를 다른 통에 옮겨 담기 시작하는데 이 통은 뭘까?
씨껍질을 분리하는 착즙기입니다. 씨껍질을 분리해서 이제 주스만 이제 숙성을 이제 하는 거죠.
포도의 껍질과 씨를 분리한 주스를 따로 옮겨 두 번째 숙성을 해야 한다고. 두 번째 숙성을 하는 주스들은 특별한 곳에서 따로 관리되고 있다는데,
아, 그 여기는, 어, 다 된 그 포도주를 보관하고 숙성하는 그런 그 창고예요.
포도주를 숙성하는 이 창고에서 얼마나 숙성해야 와인이 되는 걸까?
아, 보통 이제 일반 와인은 한 이 년 정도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또 특별한 그 프리미엄급 와인은 뭐 한 사 년 정도나 그렇게 이제 숙성을 합니다.
한두 달이 아닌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숙성해야 해서 습도 관리뿐 아니라 온도 관리도 중요하다. 그런데 스텐으로 된 숙성통 옆에 나무로 만든 통들이 보이는데, 이 통은 유럽이나 서양 국가에서 와인을 숙성하는 그 나무통 같은데 왜 여기에 있을까?
유럽에서부터 그 참나무 오크통에다가 숙성을 하게 되면, 어, 이제 그 와인의 좋은 향들이 이제 그 나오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이제 오크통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크통이 가격대가 많이 그 고가라서 그 많이는 이제 뭐 그 구매해서 할 수 없는데 가격대가 높은 프리미엄급 와인만 여기다 숙성을 합니다.
프리미엄급 와인을 찾는 손님들을 위해 일부 와인을 오크통에서 숙성하기도 하지만 프리미엄급 와인이 아닌 일반 와인도 부자 농부만의 독특한 제조 방식으로 만들고 있다는데, 와인 숙성통에 뭔가를 넣는 부자 농부. 잘 숙성되고 있는 와인에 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건지 조심조심 다루는 모습이 실수처럼 보이지는 않는데 대체 뭘 넣는 걸까?
아, 요건 그 대나무예요.
와인에 넣는 것이 대나무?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한국형 와인은 수없이 도전해야 만들어진다.
부자농부의 와인은 한국인의 입맛에 맞도록 오랜 연구 끝에 나왔다는데,
그 오크통이 있는데 사실은 저희 농가가 그걸 구입해서 쓰기가 가격대가 많이 높아서 대용할 수 있는 게 없는가 고민하다가 이 대나무를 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대나무는 이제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대나무 칩을 좀 만들어서 와인 속에 이제 그 오크칩처럼 담가 놓으면 아주 독특한, 그러니까 약간의 풀향이나 뭐 솔향 같은 게 아주 그 좀 독특한 와인이 돼서 저희 집만의 특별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프랑스 등에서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 고급 오크통 조각을 일반 통에 넣어 향만 스며들게 하기도 하는데 바로 그것을 착안한 것. 부자농부의 고민 끝에 완성한 와인은 하루하루 익으며 특별함이 더해지고 있다는데, 그런데 멀쩡히 잘 숙성되고 있는 와인통을 열어 와인의 상태를 확인하는 부자농부. 혹시 와인이 잘못된 걸까? 조심조심 와인잔에 담더니 눈으로 와인의 색을 확인하고 코로 와인의 향을 확인한 다음 입으로 와인의 맛까지 확인하는데 부자농부는 대체 지금 뭘 하는 걸까?
어, 요 와인은 이제 그 작년에 만든 와인인데 지금 한 일 년 정도 숙성이 됐고요. 수-, 숙성이 잘 되고 있나, 혹시 술이 잘못, 잘못되지 않았나 좀 지금 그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초산이 그 붙으면 또 식초로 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음, 그걸 확인하려고 이렇게 그 수시로 이렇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농부는 시간과 정성을 담아 힘들게 만든 만큼 와인이 잘 숙성되고 있는지 주기적인 확인을 하고 있었다. 잠시 후 와인 가공을 마치고 온 부자농부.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얼른 일하셔야 되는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여기 또 누구세요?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같이 항상 일하세요?
네. 뭐 이제 혼자서 일하시기에는 어려운 점도 많고요. 또 같이 도와서 해야죠. <laughs>
오 년 전 아내도 합류해 부자농부와 함께 와인을 만들고 있다고. 와인이 완벽하게 맑고 안정적일 때 병에 담는데 이 과정 또한 와인을 숙성하는 만큼 중요하다. 공기와의 접촉이 과도할 때 산화되기도 하고 잘못 담으면 병내 숙성 과정에서 와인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이다. 꼼꼼한 아내의 손길로 깔끔하게 병입된 와인은 라벨을 붙여 마무리되는데 부부가 함께 일하니 손발이 척척 맞아 일이 수월하다고.
둘이 이제, 에, 하게 되면 한 천오백 병 내지 뭐, 어, 그 일찍 시작하면 한 이천 병까지도 가능합니다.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덕분에 병에 와인을 담는 과정이 일사천리로 금방 끝났지만 다음 과정이 기다리고 있다. 와인을 병에 담아서 판매해 그 손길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한 병 한 병 상자에 담아 포장하는 일 또한 만만치 않다고.
양이 굉장히 많나 봐요.
네, 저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문도 많고요. 그다음에 전화로 오는 택배 물량도 꽤 많아서 어, 오후 한 시 정도에서 저희가 거의 세 시까지가 가장 바빠요. 택배를 싸서 보내야 되고요. 근데 사실 즐거운 비명이죠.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감사한데 너무 많을 때는 짜증나기도 해요. <laughs>
주로 온라인과 전화로 주문을 받아 판매하기 때문에 택배 배송에도 신경을 많이 쓴다는 부부. 즐거운 비명과 함께 안전하게 포장한 와인들은 이제 손님을 만나러 갈 준비를 마친다. 그렇게 차에 가득 싣고 도착한 곳은 동네의 우체국. 매주 이 시간에 들러 박스를 오르내리느라 버겁기도 하지만 와인을 구매한 소비자들을 생각하면 힘이 날 수밖에 없단다.
이게 뭐 맛을 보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 믿고 사는 거기 때문에 이게 하나하나 뭐 신경을 안 쓰면 이게 다시 뭐 되돌아올 수도 있고 신경을 많이 씁니다.
항상 얼마나 갖고 오세요?
한 달에 한 삼백 건 넘을걸요? 사장님한테 물어봐야지.
어, 택배란 거 전화가 한 일 년에 한 이억 정도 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인 판매로 연매출이 약 이억 원? 부자농부는 와인을 판매해 연매출 약 이억 원이라는 고소득을 올리고 있었다. 약 이억 원이라는 연매출을 내고 있는 부자농부. 십구 년째 포도 농사를 짓고 그 포도로 와인을 직접 만들고 있지만 그가 처음부터 와인을 만들었던 것은 아니었다.
제가 원래는 그 인테리어 쪽에 커튼 사업을 했었어요. 하다가 그 이후에 또 그 식당업을 하다가 아이엠에프가 나서 어, 선택의 여지가 이제 없었던 게 이제 뭐 어려워서 그 어떤 뭐 빚도 가지고 내려왔어요. 제가 그 포도농사를 이제 어머니 혼자 하고 계셨었는데 이제 포도농사 더 늘려 가지고 어 이제 포도농사를 많이 했었던 거죠.
도시에서 사업을 하던 부자농부는 경제적 위기로 사업을 접고 귀향했다. 원래 노후에는 고향에 내려와 농사짓고 싶은 마음도 있었기에 오히려 잘된 일이라 스스로 위안하기도 했다.
어머니가 포도농사를 짓는데 그 포도가 너무 그 나무에 비해서 많이 달아놓으면은 이게 그 수확 시기 아니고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솎아진 포도송이가 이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 활용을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한 게 초창기에 그 처음에 와인을 만들게 된 시작입니다.
포도가 주산지인 영동에서 어머니가 포도 농사를 짓고 계셔서 와인을 만들게 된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럽지만 개인이 하다 보니 어려움이 많았다.
십이 도 알코올을 만들려고 이제 세팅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관리가 안 돼서 뭐 전량 뭐 식초, 초산 발효 돼서 식초가 된다든지 또 이제 뭐 산화가 돼서 이제 못 쓴다든지 큰 기업도 아니고 개인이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게 어려움이 엄청 많았습니다.
경제적으로 가장 힘들었고요. 그때는 아이들이 어렸고 계속 이제 학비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다음에 남편이 하는 이런 와인 사업 쪽에서는 거의 집으로 가져다 주는 거의 없었고 거의 투자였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또한 아빠에 대한 마음이 좀 많이 닫혀 있는 것 같고요. 엄마만 고생하는 것 같고 좀 그래서 좀 가족 간의 갈등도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언젠가 이해해 줄 거라는 믿음으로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연구했다. 물론 대회에서 쓴소리도 많이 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은 결과 각종 와인 대회에서 대상도 수상했다. 부자농부의 코와 혀끝에서 나오는 와인은 소비자들의 입맛을 유혹하기에 충분했으며 한국형 와인을 제대로 만들기 위한 안남락 부자농부의 노력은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이다. 하루 일과를 마친 부자농부, 잠깐 쉬러 가나 했는데 주위에 누가 없나 살피고는 안으로 혼자 들어가는 부자농부, 저기에 금송아지라도 숨겨놓았나? 그 뒤를 따라가 보니 지하로 내려가는 비밀의 공간이 나오고 아래로 내려가 보니 세상에 신세계 아니 와인 세계가 펼쳐졌는데,
여기는 정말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laughs> 정말 정말 보물 창고입니다. 탱크에 있는 그 와인을, 어, 병에 담아서, 어, 숙성하는 지하 숙성고예요. 이제 까브라고 그러죠.
부자농부가 몰래 들어왔던 곳은 와인을 숙성하는 지하 숙성고. 그런데 왜 지하에서 와인을 숙성하는 걸까?
예, 이제 그 와인은 이제 뭐 따로 이제 그 어떤 냉방 장치나 이런 걸 하는 것보다는 그 지하에다가 보관하는 게 이제 온도가 좀 일정하기 때문에 이제 그 와인의 맛에 아주 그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지하에다가 이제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것 중에 이제 아이스 와인이라든지 프리미엄 뭐 드라이라든지 이런 가격, 이런 건 가격대가 이제 뭐 한 사만 원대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이제 보관하고 있어요.
오랫동안 와인을 만들고 연구했으니 다른 와인과 그의 와인을 구분할 수 있을까?
제 와인은 제가 항상 그 먹어왔고 향을 맡아서 그 다른 거하고 이제 다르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어 해보면 글쎄 이제 뭐 장담은 못하지만 좀 맞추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laughs>
프로그램 속 부자농부의 코너, 부자농부의 도전! 와인 명인의 도전인 만큼 부자농부 와인을 포함해 색도 향도 맛도 비슷한 세 가지 와인을 준비한 제작진. 이번에도 쉽지 않은 미션인 것 같은데 오직 후각과 미각만으로 부자농부의 와인을 찾아야만 한다. 딱 보기에도 맞추기 어려울 것 같은데 와인들의 위치를 한 번 더 바꿔주는 제작진. 과연 부자농부는 본인이 만든 와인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색깔은 비슷한데 글쎄 향과 맛에서 차이가 나긴 할 텐데 맞추지 않을까요?
도전!
첫 번째 와인입니다.
첫 번째 와인을 건네받은 부자농부. 맛보기 전에 먼저 잔을 코로 가져가 와인의 향부터 확인하는데, 향을 충분히 맡고 나서야 맛을 보는 부자농부. 입끝이 신중하다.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와인을 확인할 차례인데 역시나 향을 먼저 맡고 맛을 보는 부자농부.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와인을 받아드는 부자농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한국 와인 명인 안남락 부자농부.
몇 번째가 부자 농부님이 만드신 와인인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일 번 같습니다. 일 번.
수년의 노력과 연구가 증명되는 순간,
안대를 벗으시고 확인해 주세요.
짠! 맞췄어요! 와!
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외국 와인 같은 거는 이제 그 원료가 달라서 이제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어, 한국 와인이 같은 뭐 캠벨로 만드는 거는 향이나 여러 뭐 질감 같은 게 비슷해가지고 이게 그 좀 어렵기는 어려웠는데, 또 이제 뭐 그 많이 내가 만든 와인은 자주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뭐 느낌이 좀 왔습니다.
다음 날 부자농부의 농장을 찾은 사람들 무슨 일일까?
깰 거니까 막, 막 해도 되죠?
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주물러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보니까 어, 그러니까 뭐 칼라가 우러나와 가지고 이게 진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하나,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었어.
으깨다가 먹다가 재밌어 보이는데 지금 뭐 하는 걸까?
와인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와인은 이제 사서 드실 줄만 이제 아시는데 만드는 방법을 와서 체험으로 해서 이게 그 와인 과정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거를 이제 그 체험한 걸 가지고 가셔가지고 어, 그 최종적으로 와인을 만드는 과정을 이제 하기 위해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포도를 재배하고 와인을 만드는 과정을 소비자와 공유하고 싶었던 부자농부. 그는 와인 제조 과정과 스토리를 공유하면서 소비자와 공감하고 있었다.
어, 포도만 이렇게 넣어서 으깼는데 알- 그 와인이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새로운 경험이고요. 네, 처음 해보는 거라 네, 재밌습니다.
더 해야 돼? 이거까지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와인을 직접 만들 수 있어서 체험객들의 만족도는 높다는데.
여기 현지에서 있는 포도를 가지고 직접 만들어서 저희가 직접 손으로 만드니까 재밌기도 했는데 이게 포도 향이 되게 진하고 좋네요. 빨리 또 먹고 싶어요. <laughs>
와인을 좀 많이 찾지는 않는데 이거는 제가 만들어서 직접 애착이 가고 또 맛있는 와인이 될 것 같아서 빨리 먹고 싶습니다.
와인에 대한 강의와 시음, 와인 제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소비자들과 소통하면 자연스럽게 판매로 이어진다고.
체험으로 그 연 매출이 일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체험으로만 연매출 일억 원? 안남락 부자농부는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약 일억 원의 소득을 더하고 있다. 안남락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해내겠다는 열정으로 작물을 키우면 신뢰는 따라온다. 두 번째, 와인은 시간의 미약이 필요한 법. 포도향이 진하게 우러날수록 소득도 함께 술술 풀리니 초조해하지 말라. 세 번째, 도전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수없이 도전해야 한국형 와인이 만들어진다. 연매출 삼억 원을 달성한 안남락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역전의 부자 농부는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어떤 그 부족한 게 대한 연구를 하다 보면 슬슬 풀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정말로 대박의 역전 농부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와인을 빚는 사람도 마시는 사람도 미소 짓는 와인을 만들고 싶다는 안남락 부자농부. 당신의 미소를 담은 한국형 와인이 세계로 뻗어나가길 응원합니다.